십삼 년 된 통차를 처분한 진수씨. 집에 가는 발걸음이 무겁게만 느껴진다.
자, 버스나 타자, 버스 타고. 내가 옛날에 전동 킥보드 그 추운 날에 도대체 어떻게 타고 다녔을까, 전동 킥보드를. 세상에.
승차 정류장 부근입니다. 버스 번호를 확인하세요.
어, 요즘에는 이렇게 시스템이 잘 돼 있네. 좀 있으면 차가 지금. 아, 나 짐이 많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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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짐이 많다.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이제 폼이 조금, 폼이라 해야 되나? 그 이제 우리가 폼이라고 하잖아. 그거를 에프오알엠이라 해가지고. 하여튼 어떤 폼이 좀 덜 올라왔다, 사실. 그래가지고. 일단 레일을 한 개 사, 레일을 한 대 샀다. 한 대 뽑아야 남자 자존심도 좀 올라가고 그렇게 될 것 같다.
진수씨의 자신감은 레일을 사야 채워진다.
<clears throat> 야, 이거 아무리 시골이라지만, 매, 아까부터 그렇게 그렇게 되냐. 아니, 아예 도착 시간이 없는데요, 지금? 아씨, 택시 타고 갈까? 아씨.
버스가 늦게 와서 열받은 진수씨.
버스로는 한 시간 넘게 걸리지만 차로 가니까 십구, 십구 분이면 금방이네. 택시비가 세상에 팔천구백 원 나네. 팔천구백 원 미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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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자, 그렇게 하자.
결국 큰 돈을 쓰고 만다.
어, 저거 타, 탈 수 있나? 어, 이제 타, 타도 되나? 괜찮나? 네, 괜찮아. 아이고. 아이고, 운 좋게 차가 잡혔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짐을 좀 넣읍시다, 일단. 짐이, 짐이 들어가야 내가 들어가니까. 탈까 말까, 탈까 말까. 일단, 그, 현이 고등학교 아십니까? 걸로 갑시다. 자, 쭉, 쭉 가시면 돼요. 쭉, 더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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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좀 더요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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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쭉. 됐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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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꼽을까요?
일 도착했습니다.
자.
카드 결제는 카드에 태그하고 승인 요청 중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예. 아이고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이고, 일단 꺼내자. 아이고.
멍청하게 먼 곳에서 내려버리는 진수씨. 집까지 가려면 한참 걸어야 된다.
네, 나도 옛날부터 막, 이런 지렁이 같은 걸 막 도와주고 그랬거든. 이렇게, 이렇게 했으면, 아이고, 아이고.
갑자기 죽은 지렁이를 줍는 진수씨.
이런 거 막 주워가지고, 이런 거 주워가지고, 밭에 던져도 그랬거든. 옛날부터, 아유. 사람 새끼들은 은혜를 원수로 갚지만, 내가 뭐 얘네들 이렇게 밭에 또 던져줬다고, 응? 아이고, 얘네들아 나중에 내가 위험할 때 도와도 이렇게 내, 해가 내가 그걸 던졌겠나. 말 못하는 미물들이 나를 살려줄 줄이 누가 알았겠노. 전도캐 못하다가 씨병신 돼가지고 몸, 몸에 반이 감각이 안 느껴져가지고 개 병신이, 병신 새끼가 돼가지고 스마트폰에 유언장을 적어놓고 모든 걸 정리, 정리해가지고 그동안 창문을 갖다가 떡 열었더만은 내가 이 얘기 전에 수십 번째 하고 갑작스럽게 지렁이들이 서로서로 몸을 비벼서 와, 왔다 갔다 하는 그 소리가 들리는 거야. 평상시에는 들을 수도 없는 소리인데. 잠자리 날아다니는 소리, 나비, 뱀, 깨구리, 뭐 귀뚜라미, 뭐 다 들리는 거야. 다 들려.
그 순간으로부터 며칠 안 돼가지고 몸이 씻은 듯이 쑥쑥쑥 났는데 깜짝 놀, 와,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됐는가 싶어. 몸에 왼쪽에 감각이 안 느껴지는 사람이 자고 쳐 일어났더만은. 자, 그건 그렇다 치고 집에 가가지고 저기, 아, 참. 내가, 내가 여기, 여기를 떠나려고 해도 진짜 다 좋아요. <clears throat> 조금만 더 봐.
영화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인 진수씨다.
오늘 돈 쓴 택시비는 내가 벌어야 안 되겠나? 처음에 소리 좀 안 나다가 연식 오는데 그 간격이, 간격이 좀 있으니까 벨트 뭐, 뭐, 잘 모르겠다 뭐 하든 뭐 또 그 간격, 간격이 좀 벌어지면 또 소리가 나오란다. 아휴, 됐다. 아유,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가자, 집에 가자. 밥 좀 먹자. 밥 먹어야 된다, 아니. 아, 갑시다, 갑시다. 아, 진짜 엄청납니다, 엄청나. 엄청나다. 아, 다 미쳐. 미쳤나, 미쳐, 돌았네. 와, 대박, 대박, 대박. 딱 이렇게 리모컨으로 이렇게 잠가놨다, 아닙니까? 아, 미쳤네, 개돌았네, 개 미쳤네. 와, 다, 다 이따 밥 좀 먹자. 아, 다, 다.